오늘 할 게임은 비사지라는 게임이고요. 비사지는 가격이 26,000원으로 가격이 정말 비싸지. <laughs> 제가 공포게임을 정말 못하는 유저인데요. 오늘 한번 챕터 1을 깨는 게 목표거든요. 오늘 벌칙으로는 한 번씩 놀랄 때마다, 그러니까 놀라는 조건은 와 깜짝이야 이런 거나 와 이런 거나 욕을 하거나 이러면은 1000만 제니씩 추가가 적립되어서 오늘 제니가 과연 얼마만큼 털릴지 아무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창문은 이거라도 안 키면 제 얼굴이 아예 나오질 않아가지고 켜놓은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왼쪽 시프트 달리기, 왼쪽 컨트롤 웅크리기, 스페이스바 손 바꾸기. 손도 바꾸는 게 있어? 오! 야, 이거 놀란 건가 이거? 전화벨에 1000만 제니를 뿌리는 흑우가 있다고요? 뭐야 이거? 어! 아 진짜! 아, 게임 못 해먹겠네. 아야, 이 새끼, 야, 어두운데 오래 있으면 안 되는데. 오, good. 자, 이거 놀란 거 아니에요. good이라는 뜻이에요. 뭐지 이건? 알약은 캐릭터의 정신력을 돕는 데 이용된다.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다. 오, 양초 없고요. 아, 진짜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네. 아, 핵심 키를 먹어야 챕터가 시작된다는데 핵심 키가 뭐야 대체? 아, 딱 보니까 열쇠가 있을 거야 이게. 아니, 처음부터 열쇠 찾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열쇠가 어딘가에 숨어 있거든요? 열쇠 1층에 있다고요? 대체 나는 튜토리얼에서 뭐하고 있던 걸까? 자, 열쇠 개또다제. 열쇠가 어디로 연결되는 거지? 그럼요. 게임이 이래야지. 여기 뭐 템이 있는 건가? 이 새끼구나. 아, 잘생긴데 얼굴 왜 안 나와? 야, 거울 어디 갔어? 뭐야, 이문 원래 열려 있었나? 야, 여기 거울 거기 열로 옮겨온 거 아니야?
오. 이거 보니까 지금 챕터가 이 거울 따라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거울 여기 위에거든요? 그러니까 이걸 따라가는 게 지금 스토리인 것 같아. 거울 안에 이 집에 다른 방이 비쳐 보인다. 의자를 갖고 와야 되나? 이게 스토리 힌트를 준 것 같은데. 3천만 젠이 날아갈 뻔했다. 만약에 근데 진짜 루트가 여기 화장실로 들어가서 뭘 찾아야 되는 거라면은, 아! 진짜! 진짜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, 와, 나 여기 지금 소름 쫙 돋았어. 이 사람 따라가라고요? 죽는 거 아니야? 갑자기 막 촥. 오. 뭐지? 어우. 하, 그냥 이 아저씨가 지금 이쪽을 봤거든? 아씨, 깜짝이야. 이거 뭐야? 이거 아까 없었지 않나? 아, 야, 이거, 이 꼬챙이로 거기 이제 이렇게 당겨야 되나 보다. 아니, 알약 그만 쳐먹어, 제발. 쫄 것도 없어, 이제. 도핑한대. 아니, 먹기 싫은데, 진짜. 어! 아, 진짜 지금 얼마 뜯겼냐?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여기서 이걸 쓰라는 것 같은데요. 맞지. 랄랄랄랄라 랄라. 자, 이제 챕터 1의 고비를 한 개 넘긴 건가? 아, 나 진짜 근데 진짜 진지하게 지금 게임 끄고 싶어. 너무 무서워. 야, 아까 그 의자잖아.
일로 떨어지라는 얘긴가? 여긴 근데 맵이 밝네요? 게임이 이렇게 밝으면 얼마나 좋아, 어? 뭐야? 어떤 열쇠로 열 수 있는지 암시하는 게 없다고? 어우 씨, 깜짝이야. 이거 놀란 거 아니에요. 엿보기 구멍이네요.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? 이게 히톰이나 뭐 그런 거였으면은 좀 분위기가 달랐겠지만. 아씨, 키가 뭐지 대체 나갈 수 있는? 아, 분명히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야. 어? 나니? 뭐야 이거 슬리폰. 이런 옷 어딘가에 숨어있지 않을까? 아, 슬리퍼 하나 더 있다. 뭔가가 빠진 듯한 기분이 든다? 오, 씨. 야, 신발이 키포인트였다고? 저 소울워커 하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? 뭐야, 나 뒤져가지고 다시 온 거야? 아, 진행된 거라고요? 어, 핏자국 따라가 볼까? 어, 이거 뭐야? 어떻게 내려가지? 어. 아, 갑자기 뭐 튀어나올 것 같아, 내려가다가. 호. 이 밝은 게 수상하단 말이지.
무엇? 이거 뭘 갑자기 확 던져놓고 뭘 하라는지 내가 감이 안 잡히네. 지금 여기가 중요한 곳인 것 같은데 혹시 거울에 비춰지는 게 뭐가 있을라나? 진짜 놀랄 뻔했네. 아, 근데 아까 목 매달린 거까지는 찾은 거 맞는 것 같은데. 여기 뭐가 있다. 뭐야? 안 놀랐어! 아! 와, 진짜 무서웠다. 와! 솔직히 말하면요, 너무 갑툭튀해가지고 놀랄 틈이 없었어. 여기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있었네.
Bring me my child.
그 여자가 자신의 아이를 데려와 달라고 부탁했다. 뭐야 이건? 오, 이것이 이 세계로 가는 것인가? 뭐야? 이제 이 게임 포인트가 거울인 것 같은데? 여기도 거울이 있어? 항상 그렇듯이 세탁실에 있는 청바지 주머니 있을 거야. 감사는 나중에 해도 돼, 허니. 어? 이 방은 뭐지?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건가? 어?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었네? 불 켜는 거 있겠지? 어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! 이거다. 오케이, 열쇠. 빨리 뛰어가. 자, 열어봅시다. 아니, 경찰 와 있는 건 줄 알았는데. 야, 이거 뚝배기 뭐냐, 이거 망치?
망치 나가신다. 아, 조졌네. 이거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이 새끼는 갑자기 왜 헤드뱅잉질이야. 너 뚝배기 깨러 간다. 후행 도망가. 아, 알약 없어. 야, 문도 닫혔어. Oh shit. 야, 설마 했는데 저거였어? 아, 왜 죽었어? 이 악물고 참는다고요? 죄송한데 이 악무는 게 아니라 제니를 악물고 참는 거예요. 이 애기 걸 뺏으면 안 돼. 가 아니라 뺏겼네? 벌써 죽었네? 뺏어가지고? 차고에 이걸 부수는데 쓸 수 있는 것? 아야, 망치! 망치 가지고 다시 가야 돼? 아, 죽으면서 망치를 뺏겼어! 인벤이요? 없어요. 죽으면서 망치 뺏겼어. 어? 어, 이건가? 이거 아닐까? 오! 진짜야! 오, 좋아. 이 뭐야? 누구세요? 아, 이분이 지코 들고 오셨나 보네. 제 리액션에 필요한. 아! 아! 어디서 잘못된 거지? 아, 정신력이 낮아지면 할머니가 나오는 건가? 아, 그러면 아까 애기한테 구체 빼앗았을 때 정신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빼앗는 타이밍에 뒤진 건가?
솔직히 내가 이거 진짜 쫄보가 아니면은 <laughs> 다시 해서 깨고 싶은데 너무 개쫄보라서 할 엄두가 안 나는데? 아쉽네요. 비사지는 여기서 그만하라는 운명인 거 아닐까요? 아, 너무 무서웠다. 아, 빨리 불 좀 켜야겠다. 아, 너무 무서웠다.